마무리를 하고 앨범에 관한 이야기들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자리에 이제 편하게 앉아서 이야기를 좀 나눠볼게요.
네.
멤버들 앉아주시고요. 자, 진짜 저도 우리 로켓펀치 오랜만에 뵙는 것 같습니다. 아, 이렇게 오랜만에 보니까 다시 저도 에너지가 샘솟는 것 같고 너무 기분이 좋아요. 멤버들 참 준비 많이 해오셨을 텐데 일단 오늘 오랜만에 하는 쇼케이스니만큼 소감이 남다를 것 같습니다. 연희 씨 대표로 소감 한 말씀 들어볼까요?
네. 일단 우선 8개월 만에 저희가 돌아오게 되었는데 싱글 1집 링링으로 돌아오게 되었는데요.
네, 네,
우선 이 자리에 계신 쇼케이스에 와주신 기자님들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요.
네네.
저희 앞으로 보여드릴 무대가들이 정말 많으니까요. 링링 활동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작년에 발매한 블루펀치 활동을 마치고 공백 기간이 조금 길었다고 생각이 저는 들어요. 어떻게 지내셨는지 근황에 대해서 짧게 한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윤경 씨.
네, 저희가 우선 8개월이라는 공백기가 있었는데요. 그동안 성장하기 위해서 열심히 꾸준히 연습도 했었고요.
네네.
저희 캐치분들과 저희 팬분들, 캐치분들과 소통도 끊임없이 하려고 노력했었고 개인적인 시간을 가지면서 멤버들 간의 팀워크도 다지는 그런 소중한 시간을 보냈던 것 같습니다.
아, 정비하는 시간을 가졌다. 우리 수윤 씨도 한 말씀 들어볼까요? 네.
네. 저는 블루펀치 활동을 굉장히 재밌게 그리고 진짜 신나게 했는데 그래도 다음 앨범은 더 성장하고 더 새로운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다는 욕심이 많이 생겨서 멤버들이랑 팀워크도 진짜 잘 다지고 이제 연습도 정말 매일매일 열심히 하고 했던 것 같습니다.
네네. 네.
또 우리 캐치들, 우리 팬분들과 할 수 있는 한, 되는 한 끊임없이 소통을 하면서 힘도 얻고 에너지도 드리고 하면서 공백기를 잘 보냈던 것 같아요.
네. 아, 자, 우리 멤버들이 오늘은 또 평소도 물론 그렇지만 오늘은 또 특별히 굉장히 의욕이 넘친다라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 그럼 재충전의 시간을 가지고 이제 돌아왔습니다.
네.
이번 활동을 위해서 이것만은 우리 로켓펀치가 꽉꽉 채워왔다 하는 뭐 그런 게 있을까요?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소희 씨.
저희의 업그레이드된 팀워크가 아닐까 싶은데요.
아, 업그레이드.
제가 공백 기간을 가졌을 때 정말 저희 팀워크를 많이 다졌었던 것 같고 오랜 기간 동안 준비한 만큼 저희가 정말 이번 앨범에서 저희 모든 에너지를 쏟아부을 준비가 되었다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네네. 네, 좋습니다. 우리 리더도 한번 이야기를 한번 같이 들어볼까요?
네.
네.
저희 이번 또 저는 흥이 빠질 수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아, 그럼요.
흥을 아주 꽉꽉 눌러 담아왔으니까 이번 또 신나는 곡이기 때문에 이 흥 꽉꽉 눌러 담은 링링을 많은 분들께서 같이 즐겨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네. 그렇습니다. 뭐 노래도 중요하고 춤도 중요하고 다 중요하지만 이 보컬라는 장르는 흥이 아주 중요하기 때문에 멤버들이 네, 꽉꽉 채워왔다고 자신 있게 이야기를 해주십니다.
그럼요. <laughs> 네.
자, 그러면 앨범에 대한 이야기들을 본격적으로 한번 해볼게요. 첫 번째 싱글 앨범 제목이 링링입니다. 로켓펀치만의 어떤 이야기를 담아내고자 하셨는지 앨범 소개 한번 들어볼까요?
와우. 일단 저희 로켓펀치 싱글 1집이죠. 1집 링링은요.
네, 그렇습니다.
타이틀곡 뉴트로 장르인 타이틀곡 Ring Ring부터 솔직한 가사가 인상적인 I Want You Bad, 그리고 성장 스토리를 담아낸 RIDE까지 총 3곡이 들어가 있는데요.
네네.
일단 저희가 준비하는 과정 속에서 굉장히 저희 색을 많이 담았어요, 이번에.
로켓펀치만의 색깔.
네, 로켓펀치만의 색과 에너지를 굉장히 많이 담았기 때문에 그렇다고 뉴트로가 저희의 색깔이라는 건 아니고요.
네네.
이 장르를 통해서 저희의 색이 어떻게 표현이 되는지를 중점으로 많이 봐주시면 굉장히 감사하겠습니다.
오, 연희 씨가 굉장히 이제 토크가 많이 좋아졌어요.
<laughs>
정리도 잘해주시고 아주 멘트를 깔끔하게 이렇게 쉽게 쉽게 잘 이해를 될 수 있도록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자, 그러면 이번 앨범에서 이제 우리가 또 비주얼을 빼놓고 얘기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우리 멤버들 모습이 확 많이 바뀌었다라고 많은 분들이 느끼실 것 같은데 의상이며 헤어, 메이크업까지 한눈에 보기에도 레트로한 무드가 가득합니다. 이번 비주얼 컨셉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들어볼까요, 연희 씨?
이번 비주얼 컨셉은 딱 봐도 일단 아메리칸 레트로 패션을 좀 재현한 게 없지 않아 있거든요.
아메리칸 레트로. 네.
네, 아메리칸 레트로.
아메리칸 레트로.
<laughs>
지금 손동작도 너무 복고적이에요. 느낌 좋아요. 네네. 네네.
복고적으로 표현한 게 있고요. 좀 액세서리랑 지금 보시면 액세서리가 굉장히 빛나고 있어요.
네.
블링 블링하게.
네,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또 장갑도 많이 들어가 있고요. 이런 것들을 표현을 하면서 많이 저희 로켓펀치만의 또 뉴트로 스타일을 재해석해서 표현해낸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소희 씨는 이번 비주얼 컨셉의 포인트 뭐라고 생각하시는지 한번 들어볼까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요, 저희 링링 타이틀곡이 워낙 템포도 빠르고 신이 나는 곡이다 보니까 헤어나 메이크업도 되게 좀
네네.
신나 있죠?
신나 있어요. 좀 화려한 메이크업 포인트가 아닐까 싶은데요.
네네.
특히 저는 이번에 아이 메이크업이 멤버들 너무 다 찰떡같이 어울리는 메이크업을 다 해가지고 그 아이 쪽을, 눈 쪽을 눈여겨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네. 눈 쪽 메이크업이 굉장히 만족스럽게 잘 되었다라고 말씀하셨네요.
네. <laughs>
그러면은 처음 우리 로켓펀치 멤버들은 이 컨셉을 해야 된다, 시안 같은 걸 만약에 보잖아요. 그 시안을 접했을 때 어떤 느낌을 받으셨는지에 대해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대답 한번 쥬리 씨가 한번 해볼까요?
네, 저희 같은 경우는 제가 이 80년대 그 컨셉을 처음으로 하니까 너무 기대도 있고 불안함이도 있었는데 그래도 잘 소화할 수 있게 열심히 준비를 했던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엄마한테 <laughs> 연락해서 이것저것 물어봤어요.
잘 써요. 네네.
오.
어머니한테 좀 모르는 거는 복고 컨셉을 어떻게 하면 잘 소화할 수 있을지.
네. 뭔가 비주얼적으로 뭔가 엄마가 사진 보내줬어요.
네.
근데 옛날 사진.
어머니의 또 옛날 사진도 보면서 이렇게 참고를 하면서 공부를 하셨다라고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네.
그 우리 로켓펀치 그룹명이 단조로운 세상에 날리는 신선한 한 방의 펀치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잖아요. 그런 의미에서 이번 앨범에 Ring Ring에서 담겨져 있는 한방, 로켓펀치만 보여줄 수 있는 한방은 어떤 게 있을지에 대해서 한번 질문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질문은 좀 어렵지만 우리 막내가 씩씩하게 한번 답해볼까요?
네.
다현 씨?
저는 이번 앨범이 아무래도 로켓펀치만의 에너지와 넘치는 흥이 아닐까, 흥이 한 방에 펀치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네.
저희의 넘치는 에너지를 앞으로 활동하면서 무대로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에너지를 가득 충전해온 우리 로켓펀치 멤버들이 열심히 만든 음악, 자, Ring Ring 앨범에 어떤 곡들이 들어가 있는지 지금부터 전곡 하이라이트를 통해서 한번 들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트랙에 들어가 있는 노래. 뭔가 스테이지에 불이 들어오고 시작이 되는 것 같아요. 자, 일단 뭐 멜로디 자체가 그냥 저는 끝났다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거 대박이다. 예. 너무너무 신나는 노래, 바로 타이틀곡 Ring Ring이 들어가 있는데 이 노래 일단 간단한 설명을 우리 수윤 씨가 한번 해볼까요?
네. 이 저희 타이틀곡 Ring Ring은 synthwave 장르의 80년대 신스팝 스타일을 혼합한 곡인데요.
네네.
도입부부터 통통 튀는 누가 들어도 레트로한 분위기가 여러분 귀를 사로잡을 거라고 생각해요.
맞습니다.
또 그리고 가사도 위트 있고 당당해서 여러분들이 재밌게 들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네. 네네. 네, 그렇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쉽게 또 접하실 수 있고 중독성이 굉장히 많은 노래이기 때문에 샤워하시면서 많이들 흥얼거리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어서 두 번째 트랙에 들어가 있는 곡 한번 들어볼까요?
야.
자, 지금 듣고 계시는 곡은 어떤 노래인지 우리 윤경 씨가 직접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두 번째 트랙에 있는 I Want You Bad라는 곡은요, 헤어짐에 관한 이야기인데요. 힙합 베이스 기반의 몽환적인 사운드가 있고요. 이별한 상대방이 다시 돌아오기 바라는 그런 마음을 담은 곡입니다.
아, 빨리 상대방이 돌아오길 바라는 마음을 담은.
네, 그리고 가사에 약속에 늦지 않겠다, 다른 남자 SNS에 좋아요를 누르지 않겠다라는 되게 직설적이고 위트 있는 유니크한 가사가 특징입니다.
네. 어머. 가사들이 또 요즘 시대와 굉장히 현실적이다라는
네.
맞아요.
생각이 드는 솔직한 가사네요. 자, 이어서 세 번째 트랙에 들어가 있는 곡 어떤 곡일까요? 들어보시죠. 이 노래도 너무 신나는데요. 자, 지금 듣고 계시는 곡 어떤 노래인지 우리 소희 씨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Ride라는 곡은요, 내면에 잠재된 자아를 일깨우는 성장 스토리를 담은 곡인데요.
네.
레트로 팝 장르로 규칙적인 베이스 리듬과 아날로그 신스 사운드가 매력적인 곡이고요.
후반부로 갈수록 점점 이제 고조되는 구조가 매력적인 곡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처음에 사실 Ring Ring만 들었을 때는 와 너무 신난다 했는데 이 앨범에는 전반적으로 아주 명곡들이 많이 들어가 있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laughs> 맞아요. 명반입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다 명곡 같은데 쥬리 씨 솔직하게 세 곡이 들어가 있잖아요. 미니 앨범이니까.
네.
어떤 곡이 가장 좋으신지 개인적인 의견 한번 물어봐도 될까요?
다 좋은데 저는 RIDE가 너무 신나서 뭔가 레트로만 아니라 레트로 팝니까 우리가 좀 변형할 수 있는 거 많은 것 같아서
RIDE. 네네. 네네.
맞아요.
네, 좋아요.
맞습니다.
제일 좋았다. 좋습니다. 그러면 조금 전에 우리가 전곡 하이라이트 듣기를 들려드렸으니까 타이틀곡을 들려드리기 전에 좀 더 이 보석 같은 노래를 한번 준비를 해드려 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쇼케이스의 첫 번째 곡을 보여드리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멤버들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고요. 오늘 어떤 노래를 준비를 하셨는지 우리 다현 씨에게 일단 질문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렸던 RIDE라는 곡을 준비했는데요.
네.
첫 공개라 살짝 떨리지만 멋진 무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조금 전에 우리 쥬리 씨에게 아무렇지 않게 네, 들어와 주고 계십니다. 자, 앉아서 이제 타이틀곡 Ring Ring에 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전에 저희가 전곡 다시 듣기에서 수윤 씨가 짧게 소개를 한번 해드렸지만 그래도 이제 타이틀곡이니까 어떤 곡인지 제대로 한번 파헤쳐보는, 해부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게요.
네.
자, 연희 씨가 일단 공식적으로 한 번 더 소개해드릴까요? Ring Ring 어떤 곡인가요?
네. 이번 싱글 앨범 타이틀곡 Ring Ring은요, 당당한 사랑을 고백하는 로켓펀치 새로운 도전을 담은 곡이고요. 일단 아주 신이 나는 곡이기 때문에 진짜 들으시는 분도 보시는 분도 아주 신나게 같이 즐겨주시면 좋은 곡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흥과 아주 신남 이런 단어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수윤 씨는 솔직하게 이 노래 처음 들었을 때 Ring Ring은 어땠습니까?
<laughs> 처음 들었을 때요.
네네.
처음 들었을 때는 사실 신기하다는 느낌이 되게 왜냐면 되게 들어보지도 못해봤고 접하기가 쉽지 않은 스타일의 곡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신기하다. 네. 네네네.
근데 이렇게 신기하다라고 생각하는 와중에 딱 떠오른 게 와, 이거 진짜 로켓펀치가 해석하고 표현을 하면 정말 진짜 신선한 느낌이 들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더 표현을 더 해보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뭐 저는 이미 완곡을 듣고 왔잖아요.
네.
완벽합니다. 퍼펙트합니다. 아주 퍼펙트한 곡이 탄생했는데 이제 곧 기자님들 앞에서 첫 무대를 보여드려야 됩니다.
네.
사실 저도 노래를 듣기 전에는 우리 로켓펀치 멤버들이 레트로 감성을 어떻게 표현할까 그런 걱정도 사실 했어요. 왜냐하면 우리 막내 다현 씨가 몇 년생이시죠?
05년생.
네, 그렇습니다. 우리 막내가 2005년생이고 또 가장 큰 언니 우리 연희 씨도 90년대에 태어났기 때문에 그 80년대, 90년대 초반의 감성을 잘 소화할까 걱정을 했었는데 멤버들은 이 컨셉을 소화하면서 어려움 없으셨는지 한번 질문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윤경 씨가 한번.
네, 저희 멤버 전원이 다 80년대에 살아보지는 못했잖아요.
네.
맞아요.
저는 살아봤는데.
<laughs> 그렇군요.
윤경 씨는 못 살아봤죠?
네, 그래서 저희가 레트로를 이해해 보려고 저는 뭐 과거 선배님들의 영상이나 무대를 되게 많이 찾아봤었고 그런 80년대 감성이 녹아들어 있는 영화나 드라마를 찾아보면서 이해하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습니다.
네. 아, 일부러 예전에 80년대 활동하셨던 선배님들의 그 무대와 영상들을 찾아보면서까지 우리 멤버들이 공부를 굉장히 많이 하셨다라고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네. 네.
그렇다면 요번 이 레트로 컨셉을 가장, 아니죠, 뉴트로 컨셉을 가장 잘 소화했다라고 생각이 되는 멤버는 누구일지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웃상 소희 씨.
아, 저요? 아, 저는 솔직히 저희 멤버들이 너무 다 잘 어울린다고 생각하지만 <laughs>
네, 하지만
하지만
그래도 이번 앨범에서 가장 큰 변화를 준 우리 윤경 언니가 가장 찰떡같이 소화하지 않았나 이 컨셉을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허. 아, 네, 윤경 씨 굉장히 흡족해 하고 또 쥬리 언니가 이렇게 또 반짝반짝 해주고 있습니다.
<laughs>
그러면 우리 막내 의견도 한번 들어봐야 되겠죠?
오, 네.
05년생인 우리 다현 양이 생각했을 때는 이 컨셉 누가 제일 잘 어울리시는 것 같아요?
오, 저도 정말 멤버 모두가 너무 다양한 매력으로 이 뉴트로 컨셉을 소화한 것 같은데 저도 윤경 언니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네. 오, 윤경 씨.
<laughs> 네, 언니가 이번에 처음으로 시도한 단발머리 또 복고 스타일링 이런 게 너무 찰떡이어서
네네네. 오, 네.
맞아.
링링 타이틀곡과도 잘 어울리지 않나 싶습니다.
아, 자, 윤경 씨 지금 네, 두 분에게 선택을 받았어요.
네. <laughs>
간단하게 뭐 소감이랄까요? 네, 한번 들어볼까요? 본인도 그렇게 생각하시는지요?
저는 되게 단발머리랑 뉴트로 컨셉을 새로운 걸 도전을 한 번에 하다 보니까 되게 걱정을 많이 했었는데 저희 막냉이 두 명 덕분에 자신감 가지고 이번 활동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습니다. 막내가 또 이렇게 뽑아줬기 때문에 더욱더 자신감 있게 활동을 하시겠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화이팅.
자, 다음 질문은 우리 링링이 많은 이제 대중분들께 들려줘야 되잖아요.
네.
들으시는 팬분들이나 대중분들에게 이 곡 링링이 어떤 곡으로 기억이 됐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시는지 질문을 우리 리더 연희 씨에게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많은 분들께서 이 곡을 통해서 일단 또 로켓펀치를 더 많이 알리고 싶기 때문에 로켓펀치라는 그룹을 알 수 있게 해준 곡, 그리고 뉴트로 중에 가장 좋은 노래, 혹은 또 그 시절 그 향기를 추억할 수 있게 해주는 노래라고 기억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 아, 우리 연희 씨 멋있다.
멋있다.
물론 지금도 로켓펀치 아시는 분들 많이 계시겠지만 이 노래를 통해서 더욱더 로켓펀치를 알게 해준 곡, 그리고 뉴트로 노래 중에 가장 대표적인 곡이 되고 싶다라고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네. 네.
그럼 제가 이 질문을 참 많이 드리는 편인데요. 링링은 이런 곡이다. 한마디로 표현을 하자면 어떻게 얘기를 할 수 있을까요? 우리 멤버들은 소희 씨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네, 링링은 저희 로켓펀치가 풀어낸 뉴트로 그 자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네.
뉴트로라는 컨셉이 흔한 컨셉은 아니라고 저는 생각은 하는데 이 뉴트로라는 컨셉을 로켓펀치가 함으로써 좀 뉴트로라는 장르가 흥하면 좋지 않을까 하는 바람이 있기 때문에 네, 이런 정의를 내려보겠습니다.
맞아요. 아하. 우리 로켓펀치를 통해서 뉴트로라는 장르가 더욱더 부흥하는 그런 또
정의를. 네.
아하.
계기가 됐으면 좋겠다라는 이야기신 것 같고요. 막내 우리 다현 씨는 어때요?
네, 저는 링링이 로켓펀치의 새로운 도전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은데 네네.
새로운 도전 맞죠?
저희가 이번에 처음으로 시도해보는 컨셉이기도 하고
맞아요, 맞아요.
네,
뭔가 이번 활동 때 저희가 새롭게 시도하는 게 많다고 생각이 들어요.
아, 맞아.
네 맞아요.
그래서 앞으로도 로켓펀치의 새롭고 다양한 모습들 많이 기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로켓펀치에게 아주 큰 도전이고 또 새로운 도전인데요. 좋은 결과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려면 이제 곡을 보여드려야 되는데 곡을 좀 더 잘 이해하시기 편하게 우리가 킬링 파트와 포인트 안무를 좀 살짝 알려드리는 시간을 안 가질 수가 없을 것 같아요.
네. 어호. 어호.
네.
자, 로켓펀치가 생각하는 링링의 가장 킬링 파트, 수윤 씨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솔직히 저희 링링 노래 킬링 파트가 정말 많다고 생각하는데 그중에서 두 가지를 골라본다면 우선 소희 랩 파트.
네. 네네.
소희 랩 파트에서 분위기가 정말 확 바뀌어요.
네. 네, 맞아요, 맞아요.
안무도 확 바뀌어서 이런 부분을 좀 더 중점적으로 보면 여러 가지 모습도 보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들고 또 잠든 내 머릿속을 링어링어링이라는 파트가 있는데 이 파트를 많은 멤버들이 각자 스타일에 맞게 표현을 했단 말이에요.
네. 네네. 네.
그래서 이 부분도 중점으로 보시면 재밌게 무대를 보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네네. 그렇습니다. 우리 소희 씨의 아주 반전의 느낌이 담겨져 있는 랩도 기대해 주시고 우리 멤버들이 표현하는 이 링 링 주목해 주셨으면 좋겠다라고 하셨습니다. 자, 그러면은 포인트 안무에 대해서도 우리가 한번 소개해드리는 시간 가져볼까요? 이번 앨범에는 과연 어떤 춤이 많은 분들에게 네, 알려질까요? 이 포인트 안무 소개를 우리 윤경 씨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일어나서 해볼까요?
아, 그럼요.
좋아요,
네,
아,
좋아요.
너무 좋습니다.
일어나야죠, 당연히.
너무 좋아요. 네.
네, 저희 안무에 이제 레트로가 흥이다 보니까 되게 노래에 심취해서 같이 춤을 춰주시면 되는데요.
네. 네네.
저희 LP판 있잖아요.
네네.
오른쪽 손을 올려놓습니다.
아, 오른쪽 손을 올리고.
그리고 레트로 하면 또 헤드셋 아닙니까?
아하.
<laughs> 헤드셋을 왼쪽으로 이제
음악을 들어야지.
아하.
들으면서 이제 박자를 타주시면 됩니다.
네. 아, 박자를.
되게 간단해서 모두가 따라하실 수 있을 거예요.
아, 굉장히 쉬운데요?
네.
네.
멤버들이 노래를 불러주면 춤을 보여드릴게요.
아, 네.
아, 좋습니다.
네.
자, 노래에 맞춰서 한번 들어볼까요?
네.
5, 6, 7, 8,
6, 7, 8, 빰 딴따라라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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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링링링 the alarm.
아, 이런 포인트입니다.
여기까지.
자, 요즘에 또 많은 대중분들이 이렇게 직접 춤을 춰서 올리는 각종 SNS 뭐 이렇게 많잖아요.
네.
정말 많이들 올라오지 않을까. 그리고 이제 그런 컨셉의 어떤 SNS를 보통 1, 20대가 많이 하셨다면 이 춤은 30, 40대도 충분히 도전해 보셔도 좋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너무 좋네요.
자, 이제 무대를 보여드리기 전에 저희가 뮤직비디오를 먼저 준비했어요. 그래서 뮤직비디오는 어떤 스토리를 가지고 있는지 간략하게 소개해드리고 바로 뮤직비디오 보여드리는 시간 한번 가져볼까 해요. 연희 씨, 이번 뮤직비디오 어떤 스토리입니까?
네. 일단 저희 이번 타이틀곡 링링에서 뮤직비디오는 저희 자니브로스 홍원기 감독님께서 같이 작업을 해주셨는데요.
네.
로켓펀치 6명의 멤버가 가상의 공간에서 무언가를 울리고 있는 서로를 만나는 장면이 되게 많이 있어요. 그 장면을 통해서 울림을 찾아가는 스토리가 담겨 있고 또 각각 한 명씩 다 다른 오브제를 가지고 있거든요.
네.
뉴트로 소품이라고 해야 될까?
네네.
그 아이템을 좀 집중적으로 찾아보시면은 되게 재밌는 요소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허. 어허. 아, 좋습니다. 멤버들만이 표현할 수 있는 이 레트로 감성이 담긴 아이템, 소품에 대해서도 주목해서 봐주시면 좋겠다라고 설명해 주셨습니다.
네.
자, 그럼 우리 멤버들 이제 일어나서 드디어 처음으로 공개해드리는 우리 링링의 무대를 준비해 주시기 위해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자님들 간략하게 인사드리고 준비하러 갈까요?
네. 하나, 둘.
감사합니다.
네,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자, 무대 옆으로 이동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사실 곡은 들어봤는데요. 뮤직비디오는 한번 부탁드리고요. 저는 이제 기자님들께 마이크를 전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로켓펀치에게 질문 있으신 기자님 손 들어주시면 마이크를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네, 취재 기자님들께서는 2층에 자리를 해주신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맨 앞쪽에 계신 기자님께서 일단 손을 먼저 들어주셨습니다. 네, 마이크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TVX의 이정범 기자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예, 일단 컴백 축하드리고 예, 이번 활동 잘 되시길 바랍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보고 좀 몇 가지 생각이 좀 들어서 질문을 하려고 하는데요.
네.
그 회사에서 이번에 진짜 찐한 레트로를 한번 가야겠다 그렇게 결정하셨는데
네.
네.
그 결정을 하시게 된 이유에 대해서 혹시 회사나 혹은 프로듀서분들이 좀 설명을 해주신 게 있는지 좀 궁금하더라고요. 왜 그런 궁금증이 들었냐면은 사실 2010년대 초반에도 레트로 열풍이 한 번 있었고 그래서 뭐 티아라 분들의 롤리폴리나 뭐 UV 분들의 그 이태원 프리덤 같은 노래들이 한번 열풍을 이렇게 한번 세상을 휩쓸고 갔었는데 이제 좀 다시 한번 복고의 시대가 왔다고 여겨지셔서 그런 생각하셨는지 그게 좀 궁금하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들어보시고 그러니까 이렇게 준비하시면서 얘기 나온 게 있는지 좀 궁금했고요.
네.
그 다음은 이제 과거 선배님들 무대를 보시고 뭐 영화나 이런 것도 보셨다고 하셨잖아요.
네네.
좀 구체적으로 어떤 작품들을 보고 좀 참고를 많이 하셨는지, 그러니까 작품 내지 연예인분들, 선배분들 어떤 걸 보고 참고를 많이 하셨는지 그게 좀 궁금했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이런 자리라면 한번 나오게 되는 차트인 공약 부탁드립니다.
네. 좋습니다. 자, 첫 번째 질문부터 차분하게 답변을 한번 해드려 볼까요? 사실 또 이렇게 우리 로켓펀치가 저도 레트로 컨셉을 들고 나올 거라고는 <laughs> 예상을 못했거든요. 네, 이렇게 레트로 컨셉을 하게끔 또 이렇게 우리 회사의 많은 관계자분들이나 프로듀서분들께서 우리 로켓펀치에게 레트로를 하자고 하면서 어떤 이야기들을 해주셨는지 일단 답변 먼저 해볼까요?
네.
어느 분께서?
네, 연희.
네, 연희 씨.
저희가 레트로를 해야겠다 라기보다는 저희가 공백기 동안 정말 아, 이때 컴백해야지 이런 기간을 더 정해둔 것도 아니었고 사실 좋은 노래를 만나면 컴백을 하자 약간 이런 마음이 더 컸던 것 같아요. 그래서 레트로 뉴트로를 이번에 해보자 하고 뉴트로 곡만 막 찾는 것보다는 그만큼 좋은 노래를 만나서 이 노래다 하고 컴백을 한 게 아닌가 생각을 많이 해봤습니다.
네네. 그 말씀도 맞네요.
네.
그러니까 뉴트로 장르를 해봐야겠지 컨셉을 먼저 정하고 곡을 찾은 게 아니라 좋은 곡이 있으면 뭐든 이제 해야 되는데 이 노래가 너무 그때
네, 네. 네, 너무 좋다. 이 노래 너무 좋다. 녹음을 해보니까 로켓펀치 색깔이랑 너무 잘 맞는 것 같다.
네.
이렇게 돼서 컴백을 한 것 같다고 개인적으로.
네. 좋은 타이밍에 좋은 곡을 만나서 이렇게 뉴트로라는 장르로 우리 로켓펀치가 컴백을 하게 됐다라고 얘기해 주셨고요.
네.
자, 그리고 두 번째 질문으로는 과거 선배님들의 이제 영상을 많이 보셨다라고 그러면서 공부를 많이 하셨다라고 하셨는데 과연 기억에 남는 혹은 좀 닮고 싶었던 그런 선배님들의 무대나 이런 것들은 어떤 게 기억에 남으시는지에 대해서 한번 질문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앞서 저 윤경입니다.
네, 윤경 씨.
네, 앞서 제가 봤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뭐 어떤 선배님을 딱 찾아서 본 게 아니라 요즘은 유튜브의 알고리즘이라고 하죠.
네. 네네네, 맞아요.
이렇게 과거 영상을 타고 타고 들어가다 보니까 이제 과거 저 멀리 <laughs> 시간 여행을 하게 됐었고요.
네네.
뭐 기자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티아라 선배님의 롤리폴리가 되게 열풍이었잖아요.
네네, 맞아요.
그 무대를 보면 다양한 소품과 뭐 제스처나 표정이나 이런 것들을 저희가 보고 본받을 수 있을 점이 되게 많더라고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런 것들을 보면서 저희 링링도 더 연습을 잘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진짜 신기한 게 진짜 보다 보다 진짜 다 찾아봤거든요.
네.
보다 보다 어떤 몇몇 멤버는 영화 써니까지 보더라고요.
아, 써니 봤어요.
맞아. 네. 써니. 네, 정말 옛날이란 복고풍이 들어가 있는 모든 자료를 다 찾아본 것 같아요.
그러면은 굉장히 이해하기 쉬운
네.
네, 멋있더라고요.
네, 영화였거든요. 그 영화를 보면서 좀 더 이렇게 우리 윤경 씨가 공부하는 데 도움이 됐다라고 합니다.
네.
선배님으로서는 우리 티아라 선배님을 꼽아주셨고요. 자, 이어서 마지막 세 번째 공약을 한번, 세 번째 질문에 답변해드리겠습니다. 만약에 이 노래가 차트인을 한다면 어떤 공약을 우리 멤버들은 생각을 해보셨는지에 대해서 네, 답변 한번 해보겠습니다.
와. 차트인 공약, 저희끼리 항상 뭐 음악방송 1등을 한다면 이런 건 해봤어도 차트인 공약은 진짜 처음인 것 같아요, 이야기는.
네. 진짜 뭐 현실이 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네.
혹시 저 수윤이가 한번 얘기해봐도 될까요?
해볼까요?
네, 좋습니다.
네.
수윤 씨.
저는 이번에 뉴트로 컨셉인 만큼 저희가 뉴트로 컨셉이고 저희 이번에 퍼포먼스가 저는 정말 너무 마음에 들거든요.
네네, 맞아요.
그래서 각자 한 명씩 캐릭터를 잡아서 뭐 예를 들자면 연희 언니 막 새침대기, 아니면 막 소희 막
네, 네. 새침대.
깻잎 머리하고.
공부 엄청 열심히 하는 모범생, 약간 이렇게 컨셉을 그 시절 그 컨셉을 잡아서
아.
네네.
안무 영상을 좀 퀄리티 높게 한번 찍어보면 어떨까.
오. 너무 그럼
그런 것도 좋을 것 같고, 또 수윤 씨 얘기에 좀 제가 첨언을 하자면 예전에 학교 다닐 때 교복 입고 다니셨던 분들, 네, 옛날 교복 이런 것도 입으시고, 그리고 뭐 버스 안내양 이런 의상도 네, 입으셔가지고 한번 또 특별히 영상을 만들어 보시는 것도 좋은 공약이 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좋다, 좋다. 좋아요. 옛날 교복으로 음악방송으로. 진짜 진짜. 네.
자, 차트인 공약까지 우리 수윤 씨가 아주 센스 있게 답변을 해주셨습니다. 자, 다음 질문 해주신 우리 로켓펀치에게 질문이 있으신 기자님 손 들어주시면 저희가 마이크를 전달을 할 거고요. 네, 저기 맨 뒤쪽에 계시는 기자님께 마이크를 전달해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스타뉴스 이덕행입니다. 컴백 축하드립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감사합니다.
오늘 그 이제 로켓펀치뿐만 아니라 이제 세 팀이 컴백을 하고 앞뒤로도 이제 많은 가수분들이 이제 컴백을 하면서 5월 이제 컴백 대전이라고 불리고 있는데 그 경쟁 사이에서 로켓펀치가 이번에 어떤 점을 좀 강점으로 들고 나왔는지 좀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네네.
네. 자, 5월에 굉장히 많은 또 선배 그룹들 그리고 동료 그룹들이 컴백을 하는데요. 우리 로켓펀치는 어떠한 또 차별점으로 이 컴백 대전에 승부를 거시겠는지 한번 답변을 들어보겠습니다.
네.
연희 씨.
연희가 잠깐만 조금만 말 얹어보자면 <laughs> 아직 아무것도 안 나왔지만 <laughs> 얹어보자면 <laughs> 일단 장르 자체만으로도 일단 특별하다고 생각을 많이 하거든요.
네. <laughs> 편하게 말씀하세요. 네.
왜냐면 뉴트로 장르라는 게 사실 아이돌 그룹에서 많이 나오지 않았던 장르이기도 하고 실제로 저희가 저희만 이 뉴트로 장르를 들고 나왔다고 생각을 해요.
그것도 맞네요. 네. 네. 네네.
이번에 그 장르만으로도 강점이라고 생각을 하고 복고라고 하면 또 친근함이 또 포인트잖아요.
네.
모든 분들이 잘 알고 있고 추억의 향수를 가지고 있는 이 친근함도 또 하나의 포인트이자 무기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맞아요. 그렇습니다. 오, 좋은 생각입니다. 일단 장르의 독보성과 그리고 친근한 매력으로 우리 로켓펀치가 많은 대중분들에게 사랑을 받기 위해서 노력을 해주겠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네.
네, 깔끔한 정리였고요. 자, 시간 관계상 마지막으로 한 분 정도만 더 질문을 받을 수 있는 시간이 가능할 것 같은데요. 혹시 질문 있으신 기자님 계시면 네, 손 들어주시면 질문 네, 마이크를 전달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없으시면 마무리를 할까요? 네. 자, 그러면 우리 로켓펀치 멤버들 너무너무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이제 일단 다 같이 자리에서 일어나서 네, 오늘 정말 이렇게 밖에 비가 부슬부슬 오는데도 불구하고 우리 로켓펀치의 모습을 보러 와주신 기자님들께 이제 인사를 드려야 될 시간인데요. 일단 연희 씨가 대표로 와주신 우리 기자님들께 인사 한번 부탁드릴까요?
네. 네, 우선 8개월이란 긴 공백기를 가지고 돌아왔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저희 로켓펀치 새로운 도전을 보러 찾아와 주신 기자님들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그리고 저희가 이제 앞으로 보여드릴 무대들이 정말 많거든요. 지금 보여드렸던 에너지보다 훨씬 훨씬 더 많이 보여드릴 게 남아있으니까요. 앞으로 로켓펀치 링링 활동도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오늘 정말 저도 지금까지 쇼케이스 할 때마다 우리 로켓펀치 만났었지만 오늘이 가장 텐션이 좋고 에너지가 넘치고 또 많은 분들에게 즐거운 그런 기운을 전해주는 분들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아. <laughs>
씩씩하게 인사드리면서 우리 멤버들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로켓펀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로켓펀치 멤버들 수고 많이 하셨고요. 옆으로 이동하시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 네. 자, 다시 한번 오늘 궂은 날씨에도 함께해 주신 많은 기자님들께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전해드리고요. 아무쪼록 우리.